자, 12-7 보자. One line of research. 자, 뭐 이거는 이거죠. 연구의 한 라인이니까 한 분야 정도로 해석합시다. 연구의 한 분야는 자, 암시합니다. 어떤 내용을 보여준단 말이지. How often you go over materials. 자, 이게 이제 명사절이 되는 거겠지. 자, 얼마나 자주 go over 하게 되면 이게 뭐 반복해서 보다, 검토하다 이런 뜻이거든. 얼마나 자주 자료예요. 자료를 검토하는가가 덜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뭐보다? 과정의 깊이보다, 과정의 깊이보다 덜 중요하다. 그러면 과정의 깊이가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지. 어떤 과정이에요? That you engage in. 당신이 어떤 참여하는 과정, 당신이 관련되는 과정, 참여하는 과정이야, 그렇지? 당신이 참여하는 과정의 깊이가 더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how often이니까 횟수보다도 어떤 깊이, 진하기가 더 중요하다. 이런 내용이 되겠지. 됐니? 자, 따라서 요거는 이제 시험 출제된 거기 때문에 또 출제될 가능성이 좀 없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기대한다면 무엇을 remember, 기억하기를 기대한다면 what you read, 여러분이 읽었던 것을 기억하기를 기대한다면 여러분들은 have to wrestle, 씨름해야 된다. 완전히 씨름을 좀 해야 된다. With its meaning, 무엇과? 그것에 그 읽은 것의 의미와 씨름해야 된다. 그러니까 막연히 읽었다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그 읽은 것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씨름을 좀 해야 된다. 이런 말이 되겠지. Many students could probably benefit if they spend less time on rote repetition. 자, 보자. 많은 학생들은 아마도 자, 이익을 얻을지도 모르겠다. 만일에 그들이 쓴다면, 더 작은 시간을 쓴다면 어디에? rote repetition. 이게 rote는 rote 뭐예요? 단순 암기죠. 그렇죠? 단순 암기의 반복 이 말이니까 단순 암기하는 거 계속 반복하는 시간을 덜 쓰게 된다면 오히려 이익을 더 얻게 될 것이다. And more. 자, 여기 less하고 여기 more이 병렬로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뒤에 on, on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 그러니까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그러니까 여기에 단순 암기에 더 작은 시간을 쓰고 그리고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어디에? 실제로 paying이죠. Paying. 이 paying은 on이 전치사기 때문에 paying 온 거죠. 그래서 paying attention to. 자, 관심을 기울이는 것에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and 자, analyzing. 자, 요게 1번이니까 요게 2번이 되겠죠. analyzing.
관심을 기울이고 분석하는 것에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무엇을요? 그들이 읽은 과제, 그들의 읽기 과제죠. 그들의 읽기 과제의 의미에 더 의미를 분석하는데 더 신경을 쓴다면 이익을 얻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요거 번역 한번 해볼게. 많은 학생들은 이익을 얻을지 모릅니다. 만약 그들이 단순 반복에 더 작은 시간을 쓰고 읽기 과제의 의미에 실제로 관심을 기울이고 또 분석하는 것에 신경을 쓴다면, 더 많은 시간을 쓴다면 이익을 얻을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되겠죠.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됐죠? 문장 구조 이해되지? In particular, 특별히 it's useful to make material personally meaningful. 자, 유용하다 이죠. 이거 가져오겠죠. 여기서는 유용하다. 뭐가? To make, 만드는 것이 유용하다. 이게 진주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make는 오형식이야. 요렇게 되겠죠. 그렇죠? 요게 목적어고 요게 목적격 보어가 되겠지. 그래서 뭐 하는 게 더 유용하냐 하면 자료들을 개인적으로 의미 있도록 이렇게 되겠지. 개인적으로 의미 있도록 자료를 만드는 거죠. 여기 목적격 보어니까 여기 역시 형용사 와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 앞에 personally 하게 되는 경우는 뒤에 형용사를 꾸미니까 부사 와야 되겠지. 아주 기초적인 거죠. 이렇게 만들면 좋겠다. 어떻게? When you read your textbook, 교과서를 읽을 때, 자, try to relate. Try to는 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지, 그치? 이거 relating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ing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그래서 관련시키기 위해 노력하라. 정보를 네 자신의 삶과 경험에 관련시키기 위해 노력을 하라 이 말이 되겠지. 예를 들어서 you're reading, 자, 네가 읽고 있다면 너의 심리학 교과서를 읽고 있다면 무엇에 대한? about the personality trait. 자, 어떤 인격 특성, 성격 특성에 관한 교과서를 읽고 있다면 무엇에? confidence. 자, 자신감이겠죠. 그렇죠? 자신감의 어떤 성격적 특징? 뭐 이렇게 번역할게요. 뭐 이게 personality가 인격, 성격, 뭐 개성, 뭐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으니까, 그렇죠? 이런 교과서를 읽고 있다면 you can think about, you can think. 자, 당신은 생각할 수 있다. 뭐에 대해서? Which people you know. 자, 요거 요렇게 끊기겠죠. 그래서 요 부분이 명사절이 되는 거야. 어떤 사람들을 네가 알고 있는지.
Who are particularly confident. 자, 특별히 자신감 있는 어떤 사람도 알고 있는지. 자, 여기서 보면 여 know까지가 끝이 났는데 이 who are particularly confident인데 여기는 봐, know 다음에 who가 이렇게 왔잖아. 요거도 시험 문제 출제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뭘로 바뀌어 출제되냐면 여기 what을 이렇게 바꿔서 출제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틀린 거죠. 왜냐하면 당장 who 앞에 뭐가 있어야 되니? 선행사 있어야 되지. 근데 이 선행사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이 who 아니다, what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없어? 있죠. 혹은 여기 that 같은 걸 쓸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that을 쓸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who가 맞아요. 왜 맞냐면 who are particularly confidence라는 게 뭘 꾸미냐면 뭘 꾸며요? people 꾸며요. people. 선생님, 선행사하고 떨어져서 이렇게 뒤쪽으로 관계사절이 만들어질 수 있나요? 있지. 이걸 우리가 관계사절의 후치라고 그래서 선행사 떨어져서 더 뒤쪽에 배치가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번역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생각할 수 있다. 특별히 자신감 있는 어떤 사람을 당신이 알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는 작문으로서도 의미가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잘 봐놔야 돼. 요 문장 자체를. 알겠니? And 자, 요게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번 목적어라면 이제 두 번째 목적어는 뭐냐면 about에 붙는 두 번째 목적어, 왜 you'd character를 왜 당신이 특징 짓는지 그들을 as being that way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be that way라는 게 원래 그렇다는 뜻이거든. 원래 그렇다. 그런 사람이다라는 거지. 왜 원래 그런지, 왜 그러한지, 그런 식으로 그들을 특징 짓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다. 어떤 사람이 자기가 생각할 때 어떤 사람이 자신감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왜 그 사람들을 자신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why you would characterize them, people이죠. As being that way. Being that way 하게 되면 그러한지라는 뜻이야. 그러한지. 자, 이해되죠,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그런 원래 그렇다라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요거 being that way, as being that way 요거도 요 표현도 기억해 놔라, 알았지? 요 why you would characterize them as being that way 요 부분도 기억해 놔. 그러니까 요쪽은 작문으로서 의미가 있는 부분이니까 쓸 줄 알아야 된다. 꼭 써봐라, 알았지? 써보세요. 써봐라, 써봐라. 어? 예. 이거 시험에 나오는데 못 쓰면 죽일 거야. 특히 이게 부교재 뒤쪽 부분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볼 필요가 있어요. 뒤쪽 부분이라서 더 볼 필요가 있다. 자, 이제 내용을 한번 볼게. 내용. 어떤 연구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요렇게 요 색깔로 되어 있는 요 부분이 사실은 이제 주제문인 거죠. 주제문. 자주 자료를 되풀이하여 읽는지가 처리하는 것의 깊이보다 덜 중요하다. 그럼 뭐가 더 중요하단 말이야? 처리하는 과정의 깊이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지. 그치? 됐니? 따라서 뭔가를 읽고 기억을 해야 된다면 뭐 해야 된다? 그 의미와 충분히 실험을 해야 된다. 의미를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 많은 학생들이 기계적 암기 반복에 시간을 덜 보내고 그럼 어디에? 의미에 집중하고 분석하는 데 시간을 더 보낸다면 의미에 집중하고 paying attention to 하고 analyzing 하는데 뭐 more on 이렇게 나오지, 그치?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그치? Probably profit 이렇게 나오죠. Could probably profit 이렇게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그렇게 더 구체적으로 의미에 집중하고 분석하는 방법으로서 그 중에 하나로서 뭐 그 어떤 자료를 개인적으로 의미 있게 만드는 것. 이 개인적으로 의미 있게 만든다는 것은 뭐야? 실제적으로 의미 있게 만든다는 거지. 실제적으로 만든 것. 뭐랑 관련시켜서? 자기의 삶과 또는 경험에 관련시켜서. 밑에 나오네요. 구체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뭐냐면 교과서를 읽을 때 그 정보를 뭐와 연관시켜라? 자기의 삶과 경험에 연관을 시켜라. 이렇게 나오죠. 예를 들어서 어떤 성격 특성에 관한 심리학 교재를 읽는 중이라면, 그죠? 그러면 자신감이라는 성격 특성에 대해서 심리학 교재를 읽으면 이제 생각해 보라는 거지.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서 자신감 있는 어떤 사람이 있는지 보고 왜 그런지, 왜 그런 식으로 그 사람이 어떤 자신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를 이렇게 실질적으로 예를 자기 자신의 삶을 통해서 예를 좀 들어봐라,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래서 요것도 쭉 좀 읽어보시면 요 오늘 수업한 내용 중에서는 요게 그래도 제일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02회 7번은 이렇게 마무리할게.